네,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알프스에서 길을 잃은 사람이 13일 동안 방황을 하다가 구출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길을 찾기 위해서 13일 동안 매일같이 12시간씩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사람은 길을 잃은 장소로부터 약 6km 이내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내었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12시간씩 13일을 걸었지만 그러나 사실은 같은 장소에서 계속해서 맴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윤형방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같은 자리를 계속해서 방황하면서 맴도는 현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문가에 따르면 이러한 윤형방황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자기가 생각하는 방향을 향해서 과감한 보조를 가지고 성큼성큼 걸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잠깐 멈추었다가 또 새롭게 출발하는 기분을 가지고 또 성큼성큼 걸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반복하면 미궁 같은 윤형 방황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면서 자칫 잘못하면 언제나 그 자리를 계속해서 맴도는 것 같은 미궁과 같은 상황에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잠깐 멈추어 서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깐 멈추어 서서 나의 인생의 방향을 알려주는 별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다시 나에게 주어진 순례의 길을 우리가 성큼성큼 과감한 보폭으로 걸어가게 되면 빙글빙글 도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향해서 곧장 걸어가는 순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의 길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흐트럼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46장과 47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 세상을 축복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아주 오랫동안 헤어졌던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가족들은 요셉의 인도를 받아서 애굽의 고센 땅에 거처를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안내를 받아서 야곱은 애굽의 바로왕 앞에 서게 되는데 거기에서 바로에게 축복을 합니다. 바로에 비해서 이 야곱은 참 보잘것없는 사람이었고 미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힘없는 노인이었지만 그러나 애굽의 절대 군주 앞에 서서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 앞에 복을 빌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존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잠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존재일까요? 그리고 세상 속에 부름을 받은 교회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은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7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아멘. 여기 보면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과 아버지가 애굽 땅에 도착했을 때 형들 가운데 5명을 선택해서 바로에게 데리고 갑니다.
이 요셉은 그 당시 애굽의 총리로서 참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바로의 허락을 받아서 그의 가족들이 애굽에 거주하게 하는 것이 그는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들이 바로 앞에 서게 되면 바로에게 고센 땅에 살 수 있도록 요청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사람들이 요셉이 생각할 때는 서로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야곱의 가족들의 신앙과 문화를 애굽 사람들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가서 보게 되면 야곱의 가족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에 머물게 되는데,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문화를 지켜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400년이 지났을 때는 애굽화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4절에 보면 요셉의 형들은 바로에게 요청하기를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거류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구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말은 영구적으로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임시로 체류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구르라고 하는 말에서 게르라고 하는 단어가 생겨나게 되는데, 이 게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나그네 혹은 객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바로에게 요청하기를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려고 왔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는 어떻게 대답하느냐? 6절 말씀에 보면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거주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거주하다라고 하는 말은 영구적인 거주를 위해서 그 땅에 정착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로는 좋은 의미로 요셉의 가족들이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그들에게 후하게 대접하는 의미에서 이 고센 땅에 정착해서 그들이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고 배려해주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야곱이 자신의 인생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걸어왔던 인생길이 나그네 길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46장과 47장 말씀을 읽고 있는데 만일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더 닮아 있는가를 우리가 말하고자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가지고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에 더 가까울까요? 이 땅에 정착해서 영구히 정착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정착민에 더 가까울까요? 아니면 우리의 인생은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에 더 가까울까요? 성경에 보면 우리의 인생을 가리키는 말씀들이 나오는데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야고보서 말씀에서는 우리의 인생을 안개로 비유를 하는데 이 안개는 아침에 기온이 찬 아침에 잠깐 생겨나지만 그러나 해가 떠서 기온이 올라가게 되면 금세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를 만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존재가 바로 이 안개입니다. 야고보서는 우리의 인생을 가리켜서 너희는 마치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40장 6절 말씀을 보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무엇과 같으냐? 금방 피어났다가 금방 시들어버리는 들에 피어있는 풀이나 꽃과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성경은 우리의 인생을 가리켜서 나그네와 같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땅이 우리가 영원히 거주할 수 있는, 영원히 우리가 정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는 마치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 곳이 없는 나그네가 아니라 영원한 집이 있는 본향을 향해 가는 나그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은 언약의 공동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연단의 공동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아멘. 여기 보면 야곱은 자신의 나그네 길에 대해서 말하기를 험악한 세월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창세기에 참 많은 부분들이 이 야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야곱의 출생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서와 일으켰던 갈등, 그리고 아버지와 형을 속였던 이야기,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그가 겪었던 이야기들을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야곱의 4명의 아내들이 서로 경쟁적으로 아이를 낳는 이야기들을 이 창세기에 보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야곱의 생애 가운데 있었던 참 많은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의 지나왔던 생애를 돌아보면서 고백하기를 험악한 세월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야곱이 살았던 그 험악한 세월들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왜 그토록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던 것일까요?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사실 그 원인은 자기 자신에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의 그 고집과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욕심, 그리고 그의 마음 깊은 곳까지 자리 잡고 있는 그의 이기심, 그리고 거기에서 솟아나오는 그의 죄성이 그를 그토록 험악한 세월을 살도록 이끌었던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왜 나만 이럴까? 왜 내 인생만 이렇게 평탄치 못한 것일까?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인생을 보게 되면 그가 그토록 험난한 시간들을 보내었던 그 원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야곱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자기 욕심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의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시고 저렇게 인도하시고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집요하게 개입하셨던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를 연단하시느냐? 그것은 그를 위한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연단하시고 또 그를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야곱을 연단하셨고 또한 요셉을 연단하셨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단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단의 마지막은 그들이 귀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쓰임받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연단의 시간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연단하실지라도 반드시 정금처럼 만들어서 우리의 인생을 아름다운 인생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을 축복하는 공동체입니다. 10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여기에 보면 바로와 야곱의 그 마지막 만남의 장면을 보여주는데, 여기에 보면 굉장히 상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를 축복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야곱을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단하시느냐? 그것은 그를 세상을 축복하는 존재, 복의 근원으로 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복의 근원으로 삼아서 온 세상을 축복하는 존재로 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당신의 마음속에 품고 계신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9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 가게 될 그 성읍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 그 성읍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시는 권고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게 되는 그 성읍은 어떤 곳이냐? 자신을 망하게 했던 바벨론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서는 그 바벨론 성이 망하도록 기도하라고 해도 시원치가 않을 텐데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이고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47장에도 보면 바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훗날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심하게 핍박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야곱이 그를 위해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이 애굽과 바로가 그 축복에 합당하지 못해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은 비록 그러하다 할지라도 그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사명을 지닌 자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1891년에 5분의 호주 선교사님들이 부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분들이 일본 사람들이 거주하는 초량 쪽에 거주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그곳에서 겨울을 보내고 봄이 되자 이곳 좌천동으로 거주지를 옮기게 됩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그 당시 초량 쪽은 일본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었고 이곳 좌천동은 한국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사님들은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살기 위해서 이곳 지역으로 옮겨 살게 되는데, 이분들은 이 지역과 그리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복이 되었습니다. 고아들에게는 어머니가 되어 주었고, 배우지 못한 아이들에게는 선생님이 되어 주었고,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전도자가 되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아마도 이 지역에 살면서 이 지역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구원과 평안을 위해서 그들은 새벽마다, 아침마다, 밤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곳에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갈 곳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나그네가 아니라 하늘의 본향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성큼성큼 길을 잃지 않고 걸어가는 천국의 나그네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금처럼 귀하게 사용하시려고 때로는 우리를 연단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을 축복하는 사명을 가진 세상의 복의 근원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앞선 선교사님들이 그와 같은 삶을 살았던 것처럼 그 복음을 이어받은 우리들도 이 온 세상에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기억하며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부산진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순례와 같은 우리의 인생길을 살아가지만 살다가 바빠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순례의 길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가 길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멈추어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나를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길을 잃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며 사명자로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는 길을 잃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사는데 바빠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세상을 축복하는 자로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시간 조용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길을 잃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